네, 안녕하세요, 표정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이 하은냥님 출처인 블루베리 요거트 액점을 만들어볼게요. 네, 제가 아까 그냥 방금인가? 그냥 올렸잖아요, 동영상. 근데 그 동영상에서 제가 이걸 만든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걸 만듭니다. 스탑. <laughs> 네, 그러면은 이 액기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아이클레이, 물, 물풀 붕사물, 그 다음에 섞을 통과 섞을 거입니다. 네, 그러면 먼저 아 저는 물감을 넣게, 넣는데 좀 이따 넣을게요. 아이클레이는 조금, 왜냐면 저는 벌써 만들어 놨기 때문에 좀 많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. 이만큼 넣을게요. 이만큼 아이클레이 남은 거 알고 더 있거든요. <laughs> 그냥 여러분도 이 통에 옮겨 쓰시면 되게 편해요. 네, 그리고 물을 넣어줍니다. 이 통, 그, 어, 그 화장 지우는 그거 통에다가 물 받은 건데, 이게 제가 정말 물을 왜 이만큼밖에 못 넣냐면 이거는 이게 뚜껑이 안 열려요, 이게. 그래서 제가 어떻게 넣냐면 딱 여기에다 빨대를 이렇게 꽂고 딱 물을 거의 빨대에다 붓고, 근데 물을 빨대 부어도 이게 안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돼요. 공기를 막, 아, 정말 정말 힘들어가지고 이렇게까지밖에 못 넣고요. 근데 어쨌든 이거를 녹여줍니다. 네, 이렇게 다 우려, 어, 녹여줬고요. 이제 물풀을 넣어줍니다. 물풀은 어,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고요. 네, 저는 이만큼 넣어주겠습니다. 네, 어, 착풀 쓰셔도 되고요. 네, 이렇게 물풀을 다 넣, 넣으면, 넣으면은, 확대 좀 할게요. 넣으면은 걸쭉해져요. 이렇게 걸쭉해지거든요. 이렇게 딸려와요. 그럼 여기에다 붕사물을 정말 소량씩 넣어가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묻혔습니다. 네, 저는요, 이 하얀색이 좋아가지고 물감을 안 넣겠고요. 어, 이렇게, 어, 물감을 넣으시면 더 좋습니다. 저는 그냥 물감을 안 넣겠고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이상 뾰성이었습니다. 안녕!